皆さんこんにちは。人間本性大学の総長ラブリー KGB と申します。 오늘은 오랜만에 한국어 버전입니다. 유튜브와 각종 커뮤니티와 나무위키 등을 봐도 구분과 구별을 잘못 쓰는 사람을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. 현대 한국인들 구십 퍼센트 가까이, 심지어 기자와 지식인들까지도 구분을 구별의 의미로 쓰고 있습니다. 다 틀린 겁니다. 구별은 딱 두 개의 물건, 비교 대상 단 두 가지를 놓고 딱 두 가지의 개념이 서로 어떻게 다른가를 명확하게 인식하는 게 구별입니다. 다를 별을 쓰고 있으니까요. 특히 물건과 함께 추상적인 개념인 경우에는 분간과 분별이라는 말을 넣어서 말이 되면 구별입니다. 옳고 그름을 구분하지 못한다. 이거 틀린 겁니다. 옳고 그름을 구별, 분간, 분별하지 못한다가 맞는 겁니다. 예문을 보겠습니다. 이 명품 가방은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별하기 어렵다. 이것은 구별이 맞습니다. 이 명품 가방은 진짜인지 가짜인지 분간하기 어렵다. 분간으로 바꿔도 완벽하게 말이 됩니다. 이걸 이 명품 가방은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분하기 어렵다 라고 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사실 진짜 많죠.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구별을 써야 할 곳에 구분을 넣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다 틀린 겁니다. 옳고 그른 것을 구분하지 못하고 라는 문장을 자주 쓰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. 이것 역시 구분이라고 말하면 틀린 겁니다. 구별을 쓰거나 사실 더 정확히는 분간이나 분별을 써야 맞는 겁니다. 분간이나 분별이 추상적인 개념에는 더 어울리는 말입니다. 구분은 여러 가지가 뒤섞여 있는 와중에 같은 종류끼리 묶는 것을 구분이라고 합니다. 과일 중에서 사과는 사과끼리, 배는 배끼리 나눠서 묶는 게 구분입니다. 나눌 분을 쓰고 있으니까요. 분류라는 말을 넣어서 말이 되면 구분입니다. 과일을 열다섯 개 모아놓은 상자가 있다고 하죠. 여기에 사과가 일곱 개, 배가 여덟 개가 들어있습니다. 이 상자는 사과 일곱 개와 배 여덟 개로 구분할 수 있다. 즉, 같은 종류끼리 묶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. 이 상자는 사과 일곱 개와 배 여덟 개로 분류할 수 있다. 이 상자는 사과 여덟 개와 배 여덟 개로 구성할 수 있다. 또는 구성되어 있다. 다 같은 말입니다. 여기에 구별을 넣으면 안 됩니다. 근데 또 여기에는 구분을 안 쓰고 다른 단어를 쓰는 사람들이 진짜 많습니다. 왜 그러느냐? 이미 구분을 구별의 의미로 써버리니까 정작 구분을 써야 할 때는 다른 대체 단어를 찾는 거죠.